안녕하세요, 선들바람입니다. 오늘은 찔레상버섯을 채취하러 나왔습니다. 찔레상버섯은 찔레나무 밑둥에 생기는 버섯으로 항암 효과가 구십 퍼센트 넘는다고 합니다. 자, 찔레상버섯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잡티를 제거하고 세척을 깨끗하게 해주면은 노랗게 변합니다. 이야, 여기 찔레나무에 상버섯이 붙어 있습니다. 찔레 상버섯입니다. 아, 여 뒤에도 붙어 있습니다. 그럼 채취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찔레상버섯 채취 시에는 항상 조심해야 할 게 있습니다. 찔레나무에는 가시들이 아주 살벌한 가시들이 촘촘하게 달려있기 때문에 항상 조심해야 합니다. 우와, 큽니다. 찔레상버섯은 대체적으로 크기가 작기 때문에 이 정도면은 어, 조금 큰 편에 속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 버섯을 한 손으로 채취를 하려고 하니 약간의 어려움이 있습니다.
어, 찔레상황버섯의 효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어, 어린아이 갱기 또는 뇌전증, 천식, 당뇨, 기침, 갱기, 간질 치료에 최고의 묘약일 뿐 아니라 각종 암 발생을 억제하는 탁월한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천연 인슐린이 여주의 열한 배 많다는 연구개발이 되어 당뇨, 위암, 간암, 뇌에 좋고 뼈를 튼튼하게 해준다고 합니다. 어, 이렇게 작은 버섯들이 사람 몸을 이롭게 한다고 하니 정말 신기할 따름입니다. 우와, 빛깔이 너무 아름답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와, 여기도 있습니다. 와, 이게, 이게 정말 자세히 보지 않으면은 잘 안 보입니다.
버섯을 채취하는 동시에 어, 주변에 널려있는 찔레나무 가시들과도 전쟁을 하고 있습니다. 이리저리 피하면서 어, 버섯을 채취하고 있는 중입니다.
우와, 완전 대물입니다.
어, 찔레나무에 가려져서 보이지 않는 버섯들도 손의 느낌으로 더듬어서 찾고 있습니다.
한 나무에서 이 정도의 버섯을 채취를 할 수 있다면은 정말 운이 좋은 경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야, 여기 또 있습니다. 와, 여기도 있습니다.
어, 찔레상버섯은 보통 만나기가 조금 어려운 버섯입니다. 어, 찔레나무를 한 백 그루를 어, 만나면은 한 그루에 어, 찔레버섯이 있을까 말까 한 그런 상황입니다. 어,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찔레상버섯 군락지를 어, 만났기 때문에 어, 좀 많이 볼 수가 있는 그런 경우입니다.
아, 아, 좀 애매한 것도 있습니다. 와, 이쪽에.
야, 여기 또 있습니다.
아, 여기 있다. 이야, 여기 있습니다.